안녕. 오늘은 병원 갈 때마다 헷갈리는 비급여와 급여에 대해 아주 쉽고 재밌게 알려줄게. 자, 병원 가면 이건 급여, 이건 비급여입니다. 이런 말 많이 듣지? 처음엔 이게 뭔 소린가 싶을 거야. 하지만 걱정 마. 오늘은 급여와 비급여의 차이점을 아주 쉽고 재미있게 파헤쳐 보자고. 급여는 보험이 된다는 뜻이야. 쉽게 말해, 우리가 매달 내는 건강보험료에서 돈을 일부 대줘서 병원비가 좀 덜 나온다는 거지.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줄게. 우리가 감기에 걸려서 병원에 갔다고 치자. 진찰을 받고 약을 처방받고 주사도 맞고 엑스레이도 찍었어. 이 모든 게 급여 항목에 해당된다면 우리는 병원비의 일부만 내면 돼. 물론 병원마다 그리고 검사나 치료 종류에 따라 본인 부담금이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그래도 훨씬 부담을 덜 수 있다는 거. 고마워요, 건강보험. Thank you. 그럼 비급여는 뭐냐고? 비급여는 보험이 안 된다는 뜻이야. 슬프지만 현실이지. 쉽게 말해, 우리가 돈을 백 퍼센트 다 내야 한다는 거지. 헉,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예를 들어 미용 목적의 시술, 예 라식, 라섹, 보톡스, 필러 등 또는 건강보험이 적용 안 되는 특별한 검사의 엠알아이, 피이티 씨티 등 같은 것들이 여기에 해당돼. 비급여 항목은 가격이 꽤나 센 경우가 많아서 병원 가기 전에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해야 해. 근데 왜 비급여 항목이 있는 걸까? 이건 간단해. 건강보험은 꼭 필요한 치료에 집중하기 때문에 미용 목적이나 아직 효과가 완전히 입증되지 않은 새로운 치료법 등은 비급여로 분류되는 경우가 많아. 물론 예외도 있어. 어떤 질병이나 상황에 따라 비급여 항목도 보험 적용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 이건 병원이나 의사 선생님과 상담해보는 게 제일 정확해. 자, 그럼 꿀팁 하나. 병원 가기 전에 내가 받을 치료나 검사가 급여인지 비급여인지 미리 알아보는 게 좋아. 병원에 전화해서 물어보거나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찾아볼 수도 있고 아니면 의료 관련 앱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야. 미리 알고 가면 예상치 못한 병원비 폭탄을 피할 수 있겠지. 갑작스러운 지출은 우리를 당황하게 하니까 꼼꼼하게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자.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볼게. 급여 건강보험 적용. 병원비 덜 낸다. 야호. 비급여 건강보험 X. 내가 백 퍼센트 다 낸다. 흑흑. 그래도 괜찮아. 어때? 이제 좀 이해가 되려나? 비급여와 급여, 헷갈리지 말고 똑똑하게 병원 생활하자고. 현명한 소비는 우리 모두의 권리. 오늘 정보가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면 내가 답해줄게. 그럼 안녕.